경북에 왔습니다. 군위군? 안녕하세요. 예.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저를 부탁을 해서 여기까지 출장을 왔습니다. 트랙터에 설치하시고자 해서, 예, 수하신 분까지 동행을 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디, 여기가 군위명, 어디죠?
군위군
군위군, 읍, 군위읍. 네. 오늘 감사해요. 제가 영상도 유튜브 올리고 보고 저분이 보신가 봐. 예. 너무 감사해. 예. 정보를 갖고 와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르신. 고맙습니다. 예, 불러줘서 감사하고요. 인천에서 왔어. 저기서. 저기. 예. 예. 설치 전에, 예, 저 작업하기 힘들어서 이 앞으로 차를 빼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되겠대. 예. 예. 됐습니다. 예. 들으세요. 예. 들으세요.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설치 전에 말을 못 하셔갖고 장애가 있으셔갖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예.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힘이 없어서.
힘 걱정하지 마시라 그래. 여기 올라가 달라. 여기, 여기, 여기. 이따가 여기 달고 여기 올라가 달라. 여기 올라, 이걸 설치한 다음에 힘이 있다는 걸 내가 보여줘야 되잖아. 그리고 이거 땅을 한번 파보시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땅을 이따가, 힘이 있다고 전해줘요. 힘도 있고 매연도 안 나와.
아, 너네.
논에 가서 파봐도 돼. 흙 파보면. 예, 그래. 잠깐만 나 좀 도와주셔봐. 설치 전에, 예, 수화를 하신 분도 계시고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해서 여기까지 멀리까지 왔어. 제가 이 차에 달아드리려고 트랙터에 인천서 여기까지 왔습니다.